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붕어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렸을 때 즐겼던 추억의 그로우 게임 시리즈 오늘 사 종류 공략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첫 번째 그로우 리커버리라는 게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방법이 있는데 그냥 스타트. 아무래도 초창기 게임이라 그런지 튜토리얼이 나와 있는 것 같고, 이 게임의 주인공. 오! 잘 걷다가 잘 뛰다가 어, 갑자기 체력이 바닥났어. 오티엘 자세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 공략이 나뭇잎, 깻잎 아니야? 자, 아무래도 약을 먹는 것 같죠? 음, 아, 감기 걸린 것 같아. 그 다음에 이불. 딱 정석이네. 약 먹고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좀 업이 됐어요, 체력이. 오, 따뜻해, 좋아. 그 다음에 불입니다. 오, level up, level up. 이불도 level up. 자, 방 안의 온도를 높이는 것 같죠? 어, 더 따뜻해. 어, 눕기까지. 오, 좋아. 그 다음에 분홍 색깔 사람. 아무래도 사람이 옆에 있으면 좀 더 의지가 되겠죠, 사람이? 깔끔하게 한 방에 공략. 오, 그렇지. 열기. 저도 진짜 아팠을 때 딱 이런 과정이었습니다. 이 사람 경험에서 나온 걸로 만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얼음. 맞아. 열이 너무 많이 나면 얼음찜질 해야 돼. 필수야. 뭐야, 아이까지? 아이도 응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따뜻한 열기. 그리고 얼음 냉찜질 아직 안 하는 것 같은데? 힘내! 응원. 응원 에너지. 자, 이어서 야채. 그러면 의사가 이제 오, 주사기 놔줘. 오, 아이가 하나 더 생겼네? 자, 특효약입니다. 원래 주사기가 직방이거든요. 주사가. 오, 풀피 되나요? Health up. 따뜻해. 이거 화덕구이 아니야? 피자 굽는 거? 오 분? 오, 음식을 하네. 이야, 국을 끓였습니다. 국 먹어? 자, 된장국 먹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음찜질. 오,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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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피. 너무나도 쉽게 공략 성공. 오, 레인보우 맨. 얘가 앞으로 많이 등장할 겁니다. 풀피가 됐구나. 하하. 공략 성공해버리면서 다음 게임은 그로우 타워라는 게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 음악 너무 익숙해. 요거 옛날에 공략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맨 위까지 닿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맨 아래서부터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바로 버튼 상자 눌러주고요. 대포. 대포를 이 위에다가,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벽돌.
자, 이 벽돌이 사실 로보트였습니다. 트랜스포머 기억이 난다. 자, 오, 안에 사람 손이 나오고요. 버튼 눌렀습니다. 갑자기 급성장. 와우, 기술의 발전인가? 그 다음에 잔디. 이 잔디 있는 블럭. 오, 뭐야, 요게야? 오, 로보트 성장? 미사일 발사. 슝, 로켓인가? 봐, 오, 감히 아까 날 이용했겠다? 자, 오 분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주주주주. 음향? 태극? 돌려 돌려 돌림판. 와우, 악마가 됐습니다. 뭐야? 뜬금없는 전개. 그래서 마지막 화분까지 클릭하면은 상당히 높이 올라왔죠? 비가 내려요. 구름에서. 이 비의 요정인 것 같은데 씨앗이 자라고. 오, 기구 업그레이드. 대포 쏘나요? 오, 로봇 삼 단 진화. 오, 불이 나. 자, 불이 나오고 불이 점화하면서 악마 발사. 버튼에 악마가 들어왔고. 자, 구름까지 흡수. 자연에너지 흡수한 다음에 레벨업. 구름 흡수해서 물이 계속 나오고요. 물레방아였습니다. 물레방아 이런 모터가 돌아가겠죠? 톱니바퀴 돌아가면서 바로 악마 선택. 없던 버튼 생성. 또 시간이 흐르면서 호호, 회전목마인가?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자, 로봇 합체 와, 완료. 오, 트랜스포머야 진짜. 머리까지 로봇 합체. 그리고 아까 그 비요정이 비요정 기지가 됐네 여기가. 슈. 화분에다가 에너지를 주입하니까 화분이 구름으로 바뀌었고. 오, 꽃 급성장. 말도 안 되는 꽃 성장. 그리고 씨앗 다시 담아. 발사하나요? 화염 발사! 팡! 망치 획득. 망치 발사하니까 머리를 뽀개버리면서 안에서 아까 그 주인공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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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이렇게 해서 최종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거. Congratulations! 꽃이 활짝 폈네요. 꽃봉오리. <laughs> Congratulations! 오, 사람 증가. <laughs> 뭐야, 폭죽까지? 폭죽을 아래로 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내려오진 않네. 뭐야, 머리 들었다 내렸다. 아, 여기서 폭죽 쏘네 지금 이 로봇 녀석이. 폭죽! 벙. 와, 뭐야, 아래 동물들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공략하면서 그럼 다음 게임은? 그리고 해서 다음 게임 같은 경우는 오늘 썸네일에 나왔던 하이라이트 그로우 큐브. 이것도 진짜 추억인데 바로 노란 사람 먼저 클릭.
아무래도 사람이 있어야 뭔가를 하겠죠? 그 다음에 물. 물이 있어야지 사람은 기초적으로. 물이 일 순위입니다. 바로 물과 시너지 발동. 물 캐구. 이어서 씨앗. 물이 있으면 또 씨앗으로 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논리가 따닥 있어. 땅을 더 많이 개척하면서 물을 흘려보내. 오, 식물 자랄까 이러면은? 그 다음에 화분 놓아주면서 시간 지나면서 식물 자랐어. 더 많이 땅 개척. 화분에 이 식물 옮겨 심지 않을까 싶으면서. 와, 음악 좋다. 그 다음에 유리관. 요거 요거 유리통. 왜 다음인지 모르겠지만 달아주고 미리 다는 것 같습니다. 와, 좋다. 점점 발전하고 있어. 그 다음에 불. 불이 있어야 또 활력을 얻지. 와우, 옆에 이거 뭐야? 단지가 됐는데? 불 위로 옮겨. 불단지 됐다. 와, 다리까지 됐고. 그 다음에 그릇. 그릇을 달아줍니다. 와, 뭐야 이거? 미끄럼틀이 됐는데? 오, 사다리가 됐고. 식물을 막 다리로 이용하네. 사다리랑. 불을 옮겨서 동굴을 밝히네. 그래서 미리 불을 한 거구나. 그 다음에 뼈라고 합니다. 여기 뼈가 생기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뼈도 진화할 것 같은데, 오! 밑에 땅까지 개척. 물 다 흘러가고 있네. 그 다음에 공. 공을 여기 안에 넣네요. 와우! 공략 보니까 바로바로 편안하게 발전 중. 자, 열매 따가지고 여기 넣으면은, 오! 연금술인가? 뭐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 오, 스프링 띠용 설치. 뭐야? 거북이야? 오, 이걸 이 열매 같은 걸 넣으니까 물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어. 오, 물에 적시니까 해골이 뭐야, 거북이로 다시 복원이 된 건가? 생물이 복원? 티라노 복원 마냥? 주라기 공원이야? 공이 튕겨져 나가고 있습니다. 오호, 머리로. Congratulation! 너무 쉽게 공략이다. 그럼 이번엔 그로우 캐논이란 게임 또 공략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가 감기 치료해준 애 아니야 얘? 띠링띠링띠링 알람시계 울리는데, 아! 망치로 깨버렸어. 잠결에. 수면력이 천까지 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캐논, 여기 끝에 있는 이 캐논 대포로 열 발을 쏴가지고 저 친구를 깨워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어디까지 쏠지 정할 수 있습니다. 범위를. 처음에는 네 번째 단계 발사. 하.
깨트리 버리면서 오, 레버 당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파 발사. 어, 어 씨앗이 들어간 거. 오, 폭탄이, 오, 폭탄 씨앗이 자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 순서대로네. 방. 여기도 폭탄 씨앗을 물 안에? 헉, 뭐야, 괴물이 나왔습니다. 내소 괴물 아니야? 음? 뽀뽀한 줄 알았더니 먹었네? 배에서 터지는 거 아니야? red dragon이 됐습니다. 오, 불태워버렸네. 뭐야 이거. Red dragon이 생겼습니다. 보물 상자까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네 번째 거. 이제 레버를 오픈했으니까 레버를 당겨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당겼고요. 레버. 자기 시작합니다. Red dragon이. 잘 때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세 번째 쏴야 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쏘면은 길이 생기면서 뭐지? 신전? 기차? 뭐하냐? 도깨비인가? 레버는 뭐지? 어? 당겼다. 오! 레버가 망가졌어. 레버를 들고 있는 도깨비. 그 다음에 다시 네 번째 도깨비한테 방! 머리 맞아버리면서 뭐지? 어? Red dragon 발견? 오, 마법지팡이 획득. 오, 업그레이드. 잡나요? Red dragon. 아, 벼락 Thunderbolt로 죽여버립니다. 오, 뭐야? Red dragon의 뼈? 뭐야, 무슨 뼈지? 봉인된 뼈인가? 자, 다시 첫 번째. 이제 쏘면 됩니다. 일 뻥. 여기서 뼈가? 다리뼈인데? 합체! 거인의 발인가? 진격의 거인? 두 번째 거 쏩니다. 빵! 또 뼈가 나오네. 다리뼈 완성. 어, 쬐끄만 거 한 개 있거든. 얇은 거. 사람 다리 완성. 뭐지? 이어서 세 번째. 기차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어, 여기 연기 나오는데. 이러면서 무한동력. 오! 기차까지 성장. 오, 보보보보, 오, 튕겨내고요. 여기 다 들어갑니다. 대포알이. 와우, 핵미사일. 이거 은근 고퀄인데? 다섯 번째 거. 사람 발에 쏘라고? 방! 오호, 굴러갔습니다. 예상 외인데? 그러면서 오! 튕겨 나오고 곰이 나오네? 웨끼 웨끼! 와, 추억의 소리다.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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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max. 자, 물 부어! 수면력 제거.
발로 차버려! 어, 밟네. 일어나! 자, 수면력 제거. 썬더볼트인가? 썬더볼트! 이래도 안 일어나! 자, 점점 내려가는 수면력. 오, 기차로 밟아버려. 이불까지 갈라졌습니다. 이래도 안 일어나? 그래서 핵미사일 발사! 파워! 사백오십 데미지. 이것이 바로 핵미사일 파워. 일 남았습니다. 단 일. 그래서 귀여운 곰돌이 인형이 일어나. 일. 곰돌이는 거들 뿐. 일어났습니다. 어, 뻐근해. 어? 어, 늦었어. Oh my god. 결혼하는 날이었네, 오늘이. 자, 꽃이야. 결혼식 시간에 늦잠 잘 뻔했네. 오, 아이까지. 한마디로 결혼식에 늦을 뻔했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뒤로 가면은 어, 이런 식으로 맥스 캐논은 꽃이 되어 있습니다. 까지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나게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그로우 시리즈 게임들 더 많이 연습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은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뿅!